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부터 삼십팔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함으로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둔 예수님께서 잠시 동안만 제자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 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날짜를 계산한다면 사십 일 조금 넘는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지만 일찍이 내가 바리새인들 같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너희도 그럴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지만 너희는 나중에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난 주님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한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왜 목숨을 버리겠느냐? 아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본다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야 맙니다. 그 순간은 진심이었는데 나는 남들과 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르지 않았고, 그리고 그 진심을 지킬 힘이 없었습니다. 누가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갈 수 있을까요? 누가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있을까요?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랐다고 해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 나왔다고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교회 나온 사람 중에서도 맨 앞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었고 성격도 바다 사나이답게 시원시원해서 모든 일을 할 때에 항상 앞장서서 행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누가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갈 수 있을까요? 누가 끝까지 따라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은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제자는 스승을 따라가는 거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길이 주님 말씀하실 때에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이게 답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왜 실패했을까요? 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을 갈까요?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을 지내왔지만 예수님을 이용했지 사랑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목숨을 버릴 수 있는 게 사랑이잖아요. 그럼 부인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죽인다고 위협한다 할지라도, 너도 잡아간다고 위협한다 할지라도 사랑, 정말로 사랑한다고 하면 그 마음 변하지 않고 죽을지라도 부인하지 말아야 되고 끝까지 그 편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닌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예수, 대제사장들에게 잡혀가는 그 예수는 아, 더 이상 이용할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인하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이용했고 베드로를 비롯한 다른 제자들도 다 자기 성공을 위해서, 높은 사람 되기 위해서, 편안한 삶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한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면, 예수님 제자가 되면 그러면 한 자리 차지하겠지. 기적을 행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보고 아, 그 기술을 배우게 되면 나도 그런 사람이 되겠지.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지만 제자들은 이 땅에서의 성공을 위해서 가난하고 힘없고 나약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그 성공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제자들이 언제 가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깨닫게 될 때에, 예수님이 얼마나 자신들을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을 깨닫게 되니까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느냐, 예수님 이용해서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던, 그래서 누군가가 높아지는 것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럼 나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닫게 되니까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을 통해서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는 것이며 주님이 가시는 그곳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예수를 믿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아니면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이용하는가? 제자들의 모습을 본다면 예수님 입장에서 생각하게 될 때 엄밀히 따지면 그렇게 이용할 만한 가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잖아요. 뭔가 이용할 사람들이라고 하면 뭔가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주님은 다 연약한, 부족한, 오히려 예수님이 챙겨주고 도와주어야 될 그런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셨고, 그런 제자들의 모습 실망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조건이 없는 아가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지금은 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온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실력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부족함에도 이기적인 그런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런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도록 계속해서 끊임없는 사랑을 부어주신 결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지, 베드로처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아닙니다. 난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주를 위해서 목숨도 버리겠습니다. 큰 소리 친다고 해서, 또 성격이 시원시원하다고 해서, 맨 앞장서서 일한다고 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성장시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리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치면서 오늘 이 말씀 기억하게 될 때에 우리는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나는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릴 수 있을 정도로 나는 지금 충분합니다가 아닌, 지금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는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되는 것이고 주님을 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지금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계속해서 더 자라가야 되고 다듬어져야 되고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그런 우리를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갈 수 있어요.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주님을 이용하는가, 아니면 주님을 사랑하는가? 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욕할까요? 교회가 왜 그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그래? 왜 세상 사람들이 욕을 하지요? 교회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 주님에 대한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주님이 맡겨주신 그 사람들을 주님과 같이 똑같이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사랑하는 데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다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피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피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상황을 놓고 본다면 베드로도 부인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베드로도 예수님 버리는 겁니다. 가룟 유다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실망스럽고, 아, 사람은 그런 거구나, 사람 믿을 수 없구나, 너희들 나를 버렸으니까 나도 너희를 버린다가 아닌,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찬송의 고백처럼 더 사랑하시는 거죠. 어떻게 해요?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그 십자가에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찾아가셔서 내 양을 먹이라. 그 사랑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들이 변화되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제자들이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 생각할 때에 아, 난 충분하다, 난 다 할 수 있다, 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아니요, 우리는 다 똑같은 죄인이고 다 똑같은 문제의 아들입니다. 근데 그런 우리들을 주님이 사랑하시기에, 포기하지 아니하시기에 우리가 변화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이용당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그 자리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오늘 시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 베드로 같습니다. 지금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나는 충분하다고, 나는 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하지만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무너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가룟 유다만 주님을 배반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도 또 모든 제자들도 다 예수님 버리고 도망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편안할 때 좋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그런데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런 우리들을 위하여 생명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자들끼리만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 그 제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하고 얼마나 많은 핍박을 당했습니까? 그러나 그럴지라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기꺼이 그, 그 길을 걸어가며 그들을 사랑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 이용당하여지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사랑하며 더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러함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